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를 고민할 때 많은 사람들은 초년기와 말년 사이에서 고민합니다. 초년운은 대체로 부모님의 영향을 받는 경우가 많으며 인생의 초반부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반면 말년운은 인생의 후반부에 해당하며 이 시기는 자신의 노력과 결정에 의해 크게 좌우됩니다. 말년운이 좋다는 것은 인생의 마지막 부분에서 안정과 행복을 누릴 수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만년운을 더 중요시합니다. 100세 시대를 살아가는 지금 인생 후반기의 중요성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은 특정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이러한 특징을 파악하고 따라한다면 후천적으로 운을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대체로 긍정적이며 주변 사람들과의 좋은 관계를 유지합니다. 또한 정리정돈과 같은 일상적인 습관이 좋은 운을 불러일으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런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의 특징을 이해하고 이를 따라한다면 인생 후반기에 좋은 운을 끌어올 수 있습니다. 또한 힘들었던 시기를 견디고 좋은 시기를 기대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생은 누구에게나 한 번은 큰 운이 찾아오며 그 기회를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 중 많은 이들은 초년에 어려움을 겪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초년고생이라는 말로도 표현되는데 인생 초기에 겪는 어려움이 오히려 나중에 좋은 운을 가져오는 밑거름이 될 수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성공하고 부를 누리는 사람들이 자만하거나 경험 부족으로 인해 나중에 어려움을 겪는 것과는 대조적입니다. 초년에 어려움을 겪은 사람들은 인생 후반부에 안정적이고 풍요로운 삶을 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50대 초반 이후에 큰 운이 찾아오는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더 안정적인 삶을 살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시기에는 자녀 문제나 다른 큰 경제적 부담이 적어지면서 자신의 삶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말년운을 높이기 위해서는 단순히 많은 돈을 벌기보다는 어떻게 재산을 관리하고 삶을 바라보는 시각을 넓힐 것인지가 중요합니다. 재물 관리와 함께 세상을 이해하는 깊이 있는 시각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재물뿐만 아니라 지식과 경험을 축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인생에서 가장 어두운 순간을 겪고 있다면 그것이 곧 밝은 미래로의 전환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현재의 어려움이 있다면 그것은 곧 좋은 운으로 바뀔 수 있는 징조일 수 있습니다.
인생은 마지막까지 평정심을 유지하는 사람에게 큰 선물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당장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희망을 잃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인내와 노력이 결국 만년운을 좋게 만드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중년의 나이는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으로 이때의 경험과 선택이 말년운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재물과 인덕을 쌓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를 어떻게 관리하고 다음 단계의 운을 준비하는지입니다. 인생은 마치 계절의 순환과 같아 때로는 씨를 뿌리고 때로는 수확을 거둬들이는 시기가 있습니다. 따라서 재물을 어떻게 관리하고 보존하는지가 말년을 잘 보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의 네 번째 특징은 자기 자신에 대한 굳건한 믿음입니다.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고 자신의 능력을 확신하는 태도는 말년운을 좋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반면 자신을 믿지 못하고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은 종종 운이 없다고 여겨집니다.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과 말은 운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나는 중요한 존재이며 내 삶은 좋은 일로 가득하다와 같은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의 다섯 번째 특징은 주변 사람들을 잘 가려 사귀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누구를 만나고 어떤 관계를 맺느냐는 매우 중요합니다. 꿀벌과 함께 꽃밭을 거니는 것처럼 긍정적이고 성공적인 사람들과의 관계는 인생을 밝고 행복한 방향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사람들과의 관계는 삶을 어렵고 힘들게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인생의 후반부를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 신중을 기울여야 합니다. 이렇게 중년과 말년의 삶을 보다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기 위한 노력은 끊임없이 필요합니다. 자신을 믿고 주변 사람들을 잘 선택하며 재물과 인덕을 현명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노력이 결국 말년의 행복한 삶으로 이어지는 길이 될 것입니다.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은 인간관계에 대해 매우 신중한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인생의 초년에 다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좋고 나쁜 영향을 받은 경험을 많이 해왔기 때문에 나중에는 누구와 어떻게 관계를 맺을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미꾸라지 한 마리가 온 웅덩이를 흐리듯 좋은 사람들이 많아도 해로운 사람 한 명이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깊이 이해하고 있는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단호하게 끊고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들과 함께 하려 노력합니다. 이들은 인생에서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법정 스님의 말씀처럼 아무에게나 쉽게 마음을 열고 진실을 공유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는 것과 같아 신중하지 않은 인간관계는 종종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부자들도 재물을 벌고 모으는 과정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며 다양한 경험을 합니다. 이 과정에서 배신이나 상처를 받기도 하고 때로는 싸움을 벌여야 하는 상황에 처하기도 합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 그들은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아무에게나 투자해서는 안 된다는 교훈을 얻습니다. 말년운이 강한 사람들은 대체로 인간관계에 있어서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며 가까운 사람들에게조차 까다로운 태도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뢰하는 소수의 사람들에게는 진심을 다해 신의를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인간관계의 질을 중시하며 그들과의 관계를 통해 좋은 운을 유지하려는 노력의 일환입니다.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의 삶을 관찰하면 후천적으로 운을 끌어당기는 방법에 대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의 선택과 집중은 말년운에 큰 영향을 미치며 신중하게 관계를 맺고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살아가면서 누구를 만나고 어떻게 대하는지에 따라 운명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주변 사람들을 잘 선택하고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인사이트를 바탕으로 우리 모두는 인생에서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좋은 운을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의 특징과 그들이 취하는 행동을 이해하고 따라한다면 우리 역시 후천적으로 좋은 운을 끌어당길 수 있을 것입니다. 인생은 많은 선택의 연속이며 이 선택들이 모여 우리의 운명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인생을 뒤집는 후천운을 만드는 요소는 다양합니다. 우선 베푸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덕을 쌓는 것이 복을 받는 것보다 중요합니다. 주변에서 복을 바라는 이들이 많지만 진정한 인복은 다른 이들을 위해 베풀 때 옵니다. 베푸는 것은 기대 없이 하는 행위여야 합니다. 세상에는 모든 것이 순환하며 균형을 이루는 원리가 있기에 우리가 베푼 것은 언젠가 좋은 형태로 돌아옵니다. 둘째, 주변 사람들을 모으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인생의 많은 변화와 기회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시작됩니다. 부를 얻은 많은 사람들은 인맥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필요한 사람을 곁에 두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합니다. 사람들이 모여드는 것은 다양한 운의 모임을 의미하며 이는 우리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셋째, 운을 담을 그릇을 키워야 합니다. 대인배는 앞선 사람들을 존중하며 배우려 하고 실패에서 교훈을 찾습니다. 반면 소인배는 다른 사람을 시기하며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실패와 어려움에서 배우려는 태도는 우리의 운명을 좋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넷째, 긍정적이고 포용적인 말을 사용해야 합니다. 말은 그 사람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언상을 바꾸기 위해선 부드럽고 유연한 말투를 사용해야 합니다. 부정적인 말보다는 긍정적이고 칭찬하는 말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작은 일에도 기뻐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작은 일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긍정적으로 대처하는 사람은 결국 좋은 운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여유롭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좋은 기운을 끌어당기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여섯째로는 남을 칭찬하며 미소를 잃지 않는 것입니다. 말과 표정에 담긴 긍정적인 에너지는 운명을 좋게 만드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미소를 지으며 남을 칭찬하는 것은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며 이는 곧 나에게 돌아오는 좋은 운으로 이어집니다. 이러한 조건들을 통해 인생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고 후천적으로 좋은 운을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인생은 자신의 태도와 행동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으며 우리가 내는 선택과 노력이 좋은 운을 만드는 데 큰 영향을 끼칩니다. 따라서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이끌고 주변 환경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각자의 삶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고 적극적으로 좋은 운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운명은 결국 우리 손에 달려 있으며 좋은 운을 끌어당기기 위해 노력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인생을 긍정적으로 바꾸는 후천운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조건들은 다양합니다. 첫 번째로 삶을 베푸는 마음가짐을 가져야 합니다. 진정한 덕을 쌓는 것은 자신과 타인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며 결국 복으로 돌아옵니다. 베풀 때는 기대 없이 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는 세상의 순환 원리에 따라 결국 좋은 결과로 돌아옵니다. 두 번째로 주변 사람들을 모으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큰 성공과 행복은 주변 사람들과의 긍정적인 관계에서 비롯됩니다.
중요한 것은 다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되 진정으로 신뢰하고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을 가까이 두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자신의 운을 담을 그릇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자기 개발과 학습을 통해 이루어지며 실패에서 배우고 성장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실패를 경험하고도 포기하지 않고 배우려는 노력이 큰 성공으로 이어집니다. 넷째로 긍정적이고 포용적인 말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은 사람의 내면을 드러내는 거울이며 긍정적인 언어 사용은 자신과 타인에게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긍정적인 말과 태도는 좋은 운을 끌어당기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섯 번째로 작은 일에도 감사하며 기뻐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긍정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마음가짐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어려운 상황에서도 여유롭게 대응할 수 있게 해줍니다. 여섯 번째로 타인을 칭찬하며 미소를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들어내며 타인과의 관계에서 좋은 인상을 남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조건들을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후천적으로 좋은 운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항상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자신과 타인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노력이 결국 좋은 운을 끌어당기는 길이 될 것입니다. 원숭이띠의 경우 고생한 만큼의 보상을 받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